애니에 나오는 여우의 이미지는 지금 나오는 캐릭터처럼 매혹적이거나 약삭빠른 듯한 이미지로 많이 나오는데요.
でいいよ。
하지만 여기 그러지 못한 여우 캐릭터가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할 괴물사변의 이나리의 부하 여우 요괴 콘입니다. 콘은 이나리를 만나러 온 카바네 일행을 안내하는 장면에서 첫 등장하게 되는데요. 처음 만난 카바네들에게 반말 쓰는 건 기본이고 심지어 제 발로 들어가는 카바네를 발로 차기까지 하는 첫인상은 인성이 파탄난 모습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카바네가 가진 연결석이 요괴의 욕구를 잠재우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고 그것을 가지고 싶어하는 이나리를 위해 문단무용으로 카바네의 목을 베어버리는 충성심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 뒤 자른 머리에서 카바네는 다시 부활할 수 있기 때문에 가방에 넣고 옮기려는 이나리가 너무 힘들어하자 콘이 이나리는 자신에게 엄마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돕는 건 당연하다며 자신이 옮기겠다고 말하자 착한 아이라고 칭찬받는 거에 얼굴이 발그레해지는 것을 보면 이나리를 진심으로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 카바네로 변신해서 카바네 일행을 돌려보내려는 순간 이나리를 할망구라고 부르는 시키의 말에 분노를 참지 못하고 변신이 풀려 흉측한 여우의 얼굴로 돌아오게 됩니다. 상황이 이렇게 된 이상 전형적인 클리셰로 일행을 죽여버리는 선택을 하게 되고 기술로는 여우 요괴에 관련되게 크게 만든 여우 꼬리에서 불을 무차별로 발사하는 공격을 시작하게 됩니다. 공격 수단이 없는 둘로선 콘의 연사에 화력까지 강력한 공격을 버티기 힘들어 이렇게 승부가 빠르게 나는가 싶은 순간 시키의 거미줄에 의해 카바네의 머리를 빼앗기게 되어버렸고 이대로 임무를 완벽히 수행해내지 못하면 착한 아이가 아니라는 생각에 분노가 온몸에 가득 차게 되었는지 얼굴이 다시 여우의 형태로 변하게 된 뒤 그들에게 달려들게 되지만 그곳엔 아무도 없었고 어느새 뒤로 이동한 시키가 카바네의 머리를 들고 왠진 모르지만 소리를 쳐 이쪽을 향해 달려오게 만들더니 전력을 다해 카바네의 머리만 날려 공격을 하는 기이한 공격 방법을 취하게 되었으며 그 공격에 당한 충격과 아픔으로 인해 콘이 기절하게 되었고 그 순간 지금까지의 불공격은 모두 거짓말이었던 것처럼 건물 내부가 멀쩡해졌는데요. 그 이유는 알고 보니 콘의 모든 공격은 환각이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최종적으로 카바네의 머리를 지켜내지 못한 콘은 이 일로 이나리에게 인정받지 못하게 되는 것이 두려웠는지 피를 저렇게 흘리는 상태에서도 카바네의 머리를 되찾으러 가게 됩니다. 하지만 한참 걸려서 찾은 카바네 일행에게 이제 덤비려고 하는 순간 상처에 대한 피로랑 계속 찾던 것에 대한 피로가 한 번에 온 건지 흥분 한 번에 카바네 앞에서 그냥 기절을 해버립니다. 이누가미가 그 모습이 딱해인지 피자를 사서 배를 채워주긴 하지만 바로 기운이 찬 콘은 카바네를 향해 다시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자 이런 예의 없는 행동을 하며 이나리가 싫어하지 않냐는 말을 하게 되고 그 말에 충격을 먹은 콘이 귀를 내려가며 사과하는데 귀엽네요.
た後はごちそうさまだろ。
ご、ごちそうさま。
그렇게 콘을 진정시킨 뒤에 카바네의 머리를 갖고 싶다면 자기네 사무소 일을 도와준다면 머리를 주겠다고 했더니 바로 요괴에 의해 일어나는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는 데 성공하고 이누가미에게 이제 약속한 카바네의 머리를 달라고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누가미가 진짜로 머리를 줄 리는 없었고 적당한 과일을 카바네의 머리로 변화시켜서 가져다 주는데 그걸 곧이곧대로 믿고 그냥 가는 콘이 귀엽네요. 그런데 이게 웬일? 카바네가 공원에서 생각에 잠겨있는 순간에 갑자기 나무에서 뭔가 떨어졌는데 바로 귀여운 콘이네요. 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카바네의 머리를 들고 간 날 이나리에게 보여주었지만 자신의 얼굴은 봐주지도 않고 심지어 자신 말고 다른 부하를 둔 모습에 이렇게 된 건 자신이 나쁜 아이라서 그런 것이라며 자신이 다시 착한 아이가 되기 전엔 돌아갈 수가 없다고 하네요.
今のコンのままでは帰れない。
근데 진짜 이 흐름은 뭔지 모를 정도로 갑자기 카바네가 콘에게 결투를 신청하게 되고 주변에 아무도 없어서 그런지 미친듯이 치고받다가 초반에는 콘이 카바네에게 주먹으로 연타를 먹이기는 하지만 희귀인 카바네에게 별로 효과는 없었고 오히려 팔을 붙잡히게 된 뒤 한방에 코피까지 흘리며 날아가게 되고 결국 눈물을 터뜨리게 됩니다.
稲荷様に嫌われて当然だ。コンは、コンは悪い子だ。
이렇게 울다 지친 콘은 카바네의 어깨에 기대어 수면을 취하게 되는데요. 기절한 상태에서도 카바네의 손을 꼭 쥐고 있는 모습을 보면 어딘가 기대고 싶은 사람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결국 집에 가봐야 되는 카바네가 콘을 깨우게 되었고 카바네에게 이나리의 곁으로 돌아갈 수가 없게 되었다면 차라리 자신과 함께 이누가미의 집에서 같이 사는 것은 어떠냐는 말을 하지만 콘은 여우이기 때문에 너구리와 함께 살 수 없다는 말을 하며 거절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카바네는 너구리가 아니니 자신과 함께 이 공원에서 같이 살지 않겠냐는 파격적인 제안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카바네는 집에 돌아가 집안일 당번을 해결해야 된다며 거절을 하게 되긴 하지만 그 일이 끝나면 꼭 돌아오겠다는 말을 하자 콘이 활짝 웃으면서 금방 올 거냐고 묻게 되고 금방 올 것 같다는 말에 안심했는지 꼭 쥐고 있던 손을 놓아주며 카바네에게 계속 기다릴 거니까 꼭 오라면서 작별 인사를 하게 됩니다.
絶対だぞ。コンは待ってるからな。
하지만 카바네는 집에 가자 바로 임무에 들어가게 되고 목숨이 위험한 상황에서 살아남느라 바쁘고 강해지느라 바쁘고 친구를 걱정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콘에 대한 걸 잊고 있던 걸 기억해냅니다. 늦게라도 공원에 찾아가 나무 위에 있을 콘을 불러보는데요. 자다가 떨어진 듯한 콘은 카바네의 목소리에 정신을 차리게 되고 저녁을 만들고 온다고 해서 금방 오는 줄 알았다라든지 삼, 사일이나 걸리는 임무는 콘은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힘들지 않았냐 같은 카바네의 양심을 찌르는 말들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결정타로 콘이 카바네랑 함께 먹기 위해 잡아놓은 잉어가 썩은 모습으로 카바네의 양심에 결정타를 내려버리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카바네와 차근차근 러브라인을 밟아가는 어느 날 치키의 여동생이라는 아야가 새로 등장하게 되었고 아야는 자신이 처음 등장한 에피소드에서 카바네가 자신의 오빠를 위해 악역을 무자비하게 조업해서 자기들을 구해주는 모습에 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딱 붙어있는 모습을 갑자기 찾아온 콘이 보게 되었고 카바네를 둘러싼 팽팽한 신경전을 벌이게 되는데요. 그래서 둘이 임무를 함께 간다고 하자 너구리의 일이긴 하지만 감시라는 명분으로 같이 가기는 하지만 계속 기분이 언짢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임무에 자신이 도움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경찰이라면 이나리의 부하인 자신의 말을 들을 거다라며 당당히 말을 걸지만 통하질 않아서 충격을 받고 우울해하는 모습이 귀엽습니다. 자신이 도움이 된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계속 앞으로 나서게 되고 위험할지도 모른다며 걱정하는 카바네에게 오히려 짜증을 내게 되자 카바네의 걱정 안 할게 라는 말에 움찔하게 되는데요.
そうか、わかった。
ごめん、もうしない。
あ。
그렇게 말하고 둘이서 걸어가는 모습을 보는 콘은 뭔지 모를 복잡함에 머리를 쥐어싸게 되고, 그러던 도중 의문의 목소리를 듣게 되며 이런 복잡한 기분을 해결해준다는 말에 아야를 공격하러 가게 되는 사태가 일어나게 됩니다.
私に任せて。力になってあげるね。あ。
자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긴 했지만 그 요괴가 자신을 위해서 했다라는 말로 둘에게 추궁을 들으니까 더욱 복잡한 기분이 온몸을 감쌌고, 이 답답함이 아야 때문에 생기게 된 것이라고 생각한 콘은 결국 감정을 폭발시키게 되어 아야를 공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공격을 카바네가 몸을 날려 막아주었고, 그 모습에 왠지 모를 슬픔과 짜증이 밀려와 결국 거기에서 도망쳐 나오게 되는데요.
ひどい。
그날 저녁 문제를 해결한 카바네가 콘과 얘기하기 위해 공원에 찾아오지만 내려오지 않는 콘을 떨어뜨려 대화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나무에서 떨어진 콘은 이나리에게 버림받았을 때보다 더 서럽게 울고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카바네도 자신이 싫어졌다고 생각했으며 이 기분이 도대체 뭔지를 모르겠어서 울고 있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콘을 위로해주기 위해 카바네가 콘의 뺨을 쓰담쓰담 해주자 답답했던 기분이 사라져서 놀라게 되고 그 기분이 뭔지를 드디어 눈치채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카바네 일 번이 되지 못한 답답함이었다는 거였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일 번이 될 수 있냐고 묻게 되지만 아직 어린 카바네로선 이 대화의 의미를 잘 이해 못해 모르겠다는 답을 하지만 콘도 아직은 이 질문이 어떤 의미인지 잘 몰라서 그냥 넘어가게 되었어요. 이걸 계기로 콘이 이나리에게서 벗어나 카바네만을 바라보게 되는 줄 알았습니다.
ね、いい天気だぞ。今日こそ今度勝負。出たな虫女め。はあ、誰が虫女よ、ババアのくせ。
하지만 어느 날 찾아온 노비마루를 경계하며 위협하는데요. 그런데 노비마루가 이나리의 임무를 전달하기 위해 왔다고 하니 바로 태도를 바꾸는 콘의 모습이 일단 귀엽습니다.
本当か。
うわ、うっざ、触んな。おっと、つい本音が。
근데 이 임무가 카바네를 속여 돌을 훔치라는 내용임에도 이나리가 다시 돌아볼지도 모르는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이 아직도 이나리가 콘에게 일 순위라는 것이 좀 슬픈 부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여우 캐릭터지만 여우 캐릭터처럼 교활하거나 똑부러지는 성격을 가지진 못했지만 그 부분을 충분히 메꿀 만큼 귀여운 콘의 설명이 끝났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 영상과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